먼저 첫 번째 카드를 보시면은 이 두 전사가 싸우고 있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전사라고 하는 거는 나의 의지가 아주 확고하고 이것을 위해서 그러니까 누군가의 뭐 다툼이나 싸움도 당연히 하려고 이제 나온 사람이죠. 근데 전사라고 하면은 자기의 의지가 분명하고 반드시 승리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입니다. 승리가 아니면 나는 죽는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 검찰개혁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냐. 반드시 이것을 완수하겠다. 승리하겠다. 음, 나의 생각대로 만들어 나가겠다. 내가 생각하고자 하는 바를 반드시 이루려고 어, 노력하고 있다. 음, 강한 의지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다른 분들 상담할 때도 이 카드가 나오는데 어떤 분들한테 이게 나오시냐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 보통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과의 뭐 대립이나 뭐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것도 있지만 내 자신과의 싸움을 의미하는 카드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한계와 싸운다. 이런 뜻도 돼요. 그래서 이런 카드가 나오면은 본인이 굉장히 애쓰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카드예요. 두 번째 카드를 보시면은 이게 지금 현재의 마음을 그 보여주고 있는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에는 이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했고 그것을 반드시 이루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대통령의 입장에서 이제 본다고 하면은 그 대통령의 설득으로 많이 그 대통령 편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해요. 과거에는 좀 힘들죠. 내 의견과 대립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하지만 내가 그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이 된 상황에서는 나의 뭐 권위도 있고 또 음, 사람들이 그 말을 또 들으면 어, 대통령의 말에 어, 맞구나, 그렇게 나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제 대통령의 편이 지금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 쪽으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모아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카드를 보면 여기는 왕이 이렇게 누워 있는 거거든요. 그나마 대통령이 좀 마음이 그나마 조금 편해질 수 있는 음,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왕이 지금 편안하게 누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손에 계속 이렇게 책자를, 문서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비록 좀 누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업무에서 손을 뗄 수가 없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심리의 변화만 보더라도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크고 대단하고 이것을 내가 멈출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대통령의 권위, 그리고 내가 사람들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많이 내 쪽으로, 내 의견으로 좀 모아지고 있다. 내 편을 들어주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이 검찰개혁에 대해서는 좀 한시름 놓을 수 있는, 그나마 조금은 마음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른 카드를 이용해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세 장의 카드를 보아하면은 그 조직이 찢어지는 <laughs> 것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다른 말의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이 딱 이 조직이 찢어진다. 어, 거기서 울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웃고 있는 <laughs> 사람도 생길 수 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여기 소드 퀸이 나왔는데, 어, 아주 굉장히 단호하고, 어, 쉽게 얘기해서 얄짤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뭐 정에 이끌리거나 사익을 추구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주 공정하고 아주 냉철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러한 사람이 이 검찰개혁을 이제 주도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검찰개혁이 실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것이 어쩔 수 없는 조직이 와해되고 찢어지고 누군가는 뭐 쫓겨나고 누군가는 좀 잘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어쩔 수가 없는 <laughs> 것들은 음, 반드시 일어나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번 성공 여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검찰개혁이 잘 성공할 수 있을까라고 보면, 네. <laughs> 아까 제가 찢어진다고 했잖아요. 이 조직이 찢어질 수밖에 없는 게 나왔는데, 네, 여기 검찰이 무너지고 있는 <laughs> 와르르르르 무너지고 있는 카드가 나왔고요. 굉장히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누가? 검찰이. 자기들끼리 자기들의 어떤 문화에 갇혀서 있었지만은 지금 이것을 괴롭히고 있는 독수리가 있어요. 검찰은 여기 밑에 있는 두꺼비입니다. 그래서 두꺼비를 거의 죽일 듯이 꽉 쥐고 있는 독수리가 있, 있기 때문에 지금 검찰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또 결국에는 자기네들의 조직, 그러니까 건물이 무너지는 거죠. 다 붕괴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어, 붕괴되고 해체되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것을 되돌릴 수는 없다. 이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